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앞접시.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오뎅탕.
나도 오뎅탕.
손에 올리면 따, 따뜻.
어, 따뜻해.
어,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It's like I'm touching you for the very first time. You smell like cherries and you taste like wine, just like a French rose. I could sip you all through the night.
おいしいです.
아, 진짜 맛있어요.
마이크가 너무 가까이 있는데 들리세요?
에이에스엠알.
저희가 오뎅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맛있네요. 에이에스엠알.
저희가 오뎅탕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냠냠냠냠. 닭강정. 나 닭강정 궁금해. 닭강정. 나 닭강정 궁금해. 속초 닭강정.
속초.
속초?
헉, 속초 닭강정 유명한 거. 유명해.
줄 서서 먹어.
아, 진짜? 닭강정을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이게 줄 서서 먹는다면서요?
<laughs> 귀여워.
얼마나 맛있는지. 네.
나 닭강정 하나 주면 안 돼?
안 그래도 가끔 몰라 그랬어. 나도 멀더라고.
네.
음.
맛있구만.
치킨이잖아. 양념치킨이잖아.
너무 맛있어.
어?
왜?
나 오렌지 색깔 하나만 줄 수 있어요?
응, 오렌지 좋아해?
아니, 그냥 지금 땡겨.
탐스가 제일 맛있어.
그거 맞아. 난 초록색.
제로가 유행이야.
응.
그럼
이거 요즘 제일 잘 나간
제로. 그래서 다들 탐스 진짜 많이 마시더라.
우리 방송하면서도 많이 마셨잖아.
우리 그때 광고 찍을 때도 막 엄청 많이 마셨잖아.
맞아.
그거 맞아. 난 초록색.
한번 먹어볼까?
먹어볼까?
여기서 트름하면. <laughs>
맛있었다는 증거.
어.
있나?
쪽발 먹을래?
응.
떡 아니면 오뎅?
떡 오뎅 둘. <laughs> 둘 다 주세요.
둘 다 주세요.
우와, 맛있겠다.
맛있네요.
그 약간 옛날 분식집 같은 데 가면은 다 퍼져가지고 약간 이런 맛인데.
맞아.
야, 이 떡이 뭔 떡이야?
쌀인가?
쌀?
쌀떡.
왜 이렇게 약간 약간 처음 먹어본 식감.
근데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닭강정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숙소 가서 치킨 한 마리.